안녕하세요. 배움사이버 평생교육원의 심리학 학위를 취득한 박원창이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공공기관에서 학생안전교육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공공기관에서 일하면서 Wee센터에서 근무하시는 상담 선생님들을 만나면서 어려운 환경에 놓인 어린이나 청소년들 이야기를 들으면서 상담의 중요성에 대해 배우게 되었습니다. 저 또한 대학생 때 힘든 시기를 겪고 있을 때 상담센터의 도움을 받아 어려움을 이겨나갔던 경험이 있었기에 심리 상담에 대한 공부 열망이 있었습니다. 직장을 다니면서 심리 상담을 공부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다가 배움사이버 평생교육원을 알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저는 배움에서 취득한 심리학 학위를 토대로 상담심리대학원에 진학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상담심리대학원에서 상담 관련 분야를 공부하면서 전문상담교사 이 급 자격증을 취득해서 전문상담교사가 되기 위한 과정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배움에서 준- 배운 상담 지식을 토대로 나중에 학생들을 상담하고 어려운 학생들을 돕는 상담교사가 되고 싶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원하시는 목표가 있으면 주저하지 마시고 배움사이버 평생교육원에서 준비하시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